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편 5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보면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스올, 죽음의 곳이죠. 구약시대에는 스올이라는 표현들이 많이 가끔씩 나오고 있습니다. 음부, 죽음의 곳, 사망의 곳. 사람이 죽으면 이제 스올에 간다, 그렇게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떠나면, 현실 세계를 떠나고 사망하게 되면 스올에 가는데 그곳에서 어떻게 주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다윗의 시로서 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나를 속히 구원해 달라고 하는 기도이죠. 그런데 나를 속히 구원해 주지 않아서 내가 죽으면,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내가 어떻게 주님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표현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죽은 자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는 주님을 기억할 수도 없다는 거죠. 5절에 그랬죠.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다 그랬죠. 죽으면 주를 기억하지도 못하고 죽으면 이제 감사할 수도 없다. 지금 내가 살아있을 때 감사하는 거다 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내가 주께 더 많이 감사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속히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기도고 탄원의 시이다라는 겁니다. 죽은 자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살아있다고 하는 것, 이것이 너무 중요하죠. 살아있는 것. 그래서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는 많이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모든 복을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이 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인 것이죠. 죽으면 모든 것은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있는 동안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감사하기보다는 불행하다라고 생각하고 불편하다라고 생각하고 어렵다, 힘들다라고만 생각해서 짜증스럽고 돈도 없고 몸도 아프고 병원에도 가야 되고 또 안 좋은 일들도 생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산다, 평생 내가 고생하고 산다 라고만 생각을 하고 그러한 생각에 푹 빠져 있다 보면 감사가 안 나오고 그렇죠. 그런데 나중에 되면 늙어지면 이제 인생을 끝내게 되면 그때야 후회하게 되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속성이고 행태인 겁니다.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많이 많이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곳곳에 말하지 않습니까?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했던 이 말씀을 우리는 많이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우리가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생각을 잘못하면 불행하다, 우울하다, 화가 난다, 절망스럽다 라고 생각될 수도 있고, 감사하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 지금 당장 내가 어려워 보이고 힘들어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다 라고 생각하면, 생각 하나만 딱 바꾸면 얼마든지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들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늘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때를, 기회를 잘 살리라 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때를 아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해야 되고, 우리가 세월을 아껴서 성령 충만해야 되고, 세월을 아껴서 우리의 삶의 기회를 잘 이어나가야 되는데, 그 기회 동안 감사를 많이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은 정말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만 열면 감사하고 무조건 감사하는 그러한 습관을 들여놓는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인형을 누르면 I love you, I love you 하죠. 문을 열면 어떤 가게에 들어가면 문만 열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 인사하는 거죠. 자동적으로. 그래서 음이 녹음되어 있어가지고 무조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한 것들은 영혼이 없는 인사이고 영혼이 없는 그 인형들의 그러한 인사이죠. 그러나 우리는요, 영혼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영혼 없는 인형이나 영혼 없는 기계나 영혼 없는 그러한 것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사람을 분간을 못해요. 야, 엊그저께 어떤 기사를 보니까 충격적인 걸 봤어요. 어떤 공장에서 로봇이 이제 일을 하는데 어떤 박스를 로봇이 딱 가서 박스를 딱 집어가지고 들어서 옮기는 그 일을 하는 공장이었는데, 이 로봇이요, 그만 사람을 그렇게 집어버린 거예요. 사람을 딱 집다 보니까 이 사람이 꼼짝 못하고 사람의 가슴을, 사람의 얼굴을 그냥 꽉 잡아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그 사람이 그냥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고성에서 뭐 그런 일이 있었다 해가지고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는데, 영혼이 없는 기계들은 AI는, 로봇은 그냥 오작동을 일어나가지고 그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기계가 아니고 프로그래밍에 의해서 무조건 행동을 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인격이 있는 영혼이 있는 자란 말이죠.
아멘.
영혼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할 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는 게 아니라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입술을 통해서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지만 영혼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인사하고 하다 보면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들을 감각하게 되고 입으로는 감사합니다 했지만 그 영혼이 정말 하나님의 그 높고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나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보배롭게 여기시는지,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감사합니다 해놓고 또 찬송해놓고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그렇게 이제 대화를 이어나가고 심령 가운데서 뭉클한 감동이, 놀라운 은혜가 흘러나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뭉클한 은혜를 내가 생각을 해서 그것이 나에게 부어지면, 내가 그런 감정이 되고 그런 기분이 되면 감사하겠다라고 하려면요, 감사가 안 되죠. 감사가 안 됩니다. 먼저 입으로 열어야 되는 겁니다. 먼저 입으로 열고 뚜껑을 열고 먼저 발진을 해야 이 일이 터져 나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먼저 발진을 하는데 그 발진이 감사로 발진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발진을 하고 폭발을 하고 드러내는데 화부터 내고 욕부터 하고 온갖 좋지 못한 저주부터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좋지 못한 게 나오죠. 더러운 게 나오고 사악한 게 나오고 욕심이 나오고 죄가 나오겠죠. 그러나 우리가 발진하는 것은 감사로 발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예수의 보혈을 드러내는 그러한 것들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이 발진은, 우리의 감사의 표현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꼭 필요한 그러한 언어가 되고 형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러한 일을 많이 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감사를 많이 하고 살아있는 동안에 표현을 많이 하고, 특별히 11월 달은 감사와 찬양의 달이오니 그 감사를 많이 많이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살아있는 자의 감사라는 것은 뭐냐?
아멘.
그냥 육신의 목숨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살아있는 겁니다. 영혼이 살아있어야 감사가 되는 겁니다. 영혼이 살아있지 않으면, 영혼이 깨어나지 않으면요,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육신만 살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밥도 먹고 일도 하고 열심히 달리고 운전도 하고 또 정말 이제 사람하고 대화도 하고 목욕탕도 가고 이발소도 가고 공장도 가고 집에도 오고 사람들도 만나고 열심히 살아요. 부지런히 사는 겁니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요. 그러나 영혼은 죽어 있는 겁니다.
영혼이 죽어 있어요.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요, 제 아무리 말을 하고 웃고 뛰어다니고 해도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무 감각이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떤 감동도 없어요. 이 세상에 가서는 맛집이다, 맛있는 걸 먹었다, 저 텔레비전이 너무 재밌다 하고 까르르르 웃고 남을 웃기기도 하고 남에게 영향력도 미치고 자기가 아는 지식을 남들에게 전해주기도 하고 온갖 이러한 일을 하고 남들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결벽인 겁니다. 영혼이 죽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영혼이 살아있는 겁니다. 영혼이 깨어나 있는 겁니다. 죽었던 영혼이 살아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그러한 대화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게 얼마나 복된 건가 하는 겁니다. 제 아무리 똑똑하고 머리가 좋고 실력이 있고 IQ가 뛰어나고 재능이 출중하고 남들이 이 사람을 우러러보고 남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또 강의도 하고 또 이제 방송이나 유튜브도 하고 그렇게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다면 그 영혼은 죽어있는 영혼인 겁니다. 죽어있는 영혼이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을 해. 감사하다고 말을 해요. 그러나 그들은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아니에요. 자기의 인생이 좀 풀리고 남들이 좀 알아봐주고 자기의 존재감이 좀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감사한다라고 말하지만 일반인들의 감사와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감사는 너무 다른 겁니다. 영이 살아있는 자의 감사와 영이 죽은 자의 감사는요, 천지 차이인 겁니다. 하늘과 땅 차이단 말이죠. 우리는요, 영이 살아있는 자의 감사인 줄 믿습니다. 영혼이 살아있는 겁니다. 영혼이 살아있어서 하나님을 느끼는, 천국을 소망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부자로서 그러한 자각을 가지고 거룩한 그러한 인격과 성품을 가지고 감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육신의 목숨이 붙어있고 내 영혼이 깨어난 상태로 감사하는 겁니다. 이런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은요, 특권인 겁니다. 특권. 감사는 특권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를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감사하고 영혼이 깨어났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오늘 다윗의 시편의 내용이었고 그 다윗의 기도였듯이 오늘날 우리들도 죽으면 할 수 없는 감사, 살아있는 동안에 많이 많이 하자.
영이 죽어 있을 때는 우리가 할 수 없었지만 영이 살아났으니 이제는 감사를 많이 많이 하고 하나님과 더 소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또 전달해주고 전해주고 영향력을 미치면서 아름답게 소통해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대화가 되고 언어가 되고 표현이 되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감사 찬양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